네, 수고 많으십니다. 정의당 대변인 정호진입니다. 오늘 현안 브리핑 말씀드리겠습니다. 고양 저유소 폭발 사건 범인으로 지목된 외국인 노동자에 대한 구속영장이 반려됐습니다. 중실화 혐의로 영장을 청구하기에는 수사 내용이 부족하다는 것이 검찰의 입장입니다. 중실화 혐의는 고의에 가까울 정도의 심각한 부주의를 말하는 것입니다. 과연 먼 이국 땅에서 꿈을 키우고 있었을 외국인 노동자가 방화의 고의성을 갖고 풍등을 띄웠을지 경찰의 중실화 혐의 적용은 선뜻 납득되지 않습니다. 정강사건처럼 외국인 노동자에게 구속영장을 청구했지만 정작 경찰이 이번 사건의 핵심을 놓치고 있습니다. 바로 국가의 주요 시설이 풍등 하나에 무력화됐다라는 사실입니다. 화재 당시 관제실의 직원들이 근무를 했고 46대의 CCTV 또한 가동 중에 있었습니다. 불이 옮겨붙고도 18분간 화재 사실을 또한 인지하지 못했습니다. 심지어 화재 감지 센서조차 없었다고 합니다. 구멍난 안전 시스템과 관리가 풍등 하나조차 막지 못했다니 대한민국의 부끄러운 민낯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미 파악된 사실만 보더라도 과실의 책임은 시스템과 관리가 더 큽니다. 기본적인 안전 시스템과 관리가 이루어졌다면 이 어처구니 없는 폭발은 충분히 방지하고도 남았을 것입니다. 경찰이 서둘러야 할 것은 풍등 하나에 무력화된 대한민국의 안전을 털끝 하나 남김없이 철저하게 수사하는 것입니다. 특히 책임의 최우선에 있는 대한송유관공사를 비롯해 실질적인 대주주인 재벌기업들에 대한 엄정한 수사야말로 이번 사건의 시작과 끝입니다. 민영화 이후 안전보다 돈을 내세워 부실을 은폐하고 화를 키웠는지야말로 반드시 밝혀야 할 이번 사건의 키포인트입니다. 다시는 인재공화국이라는 말이 나오지 않도록 안전부실에 대한 발본색원이 필요합니다. 다음은 프란치스코 교황 평양 방문 관련돼서 브리핑 드리겠습니다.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프란치스코 교황의 평양 방문을 요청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교황을 만나 직접 김정은 위원장의 뜻을 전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동안 프란치스코 교황은 한반도 평화에 각별한 관심을 보였습니다. 이번 기회에 프란치스코 교황이 방북이 성사되어 한반도뿐 아니라 전 세계에 평화의 기운이 퍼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교황이 전하는 사랑과 평화의 메시지는 북한 주민에게도 큰 울림을 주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특히 프란치스코 교황이 미국과 쿠바 양국의 국교를 정상화하는 데 큰 역할을 했던 사실을 떠올리며 한반도에서 이러한 역사적 중재가 재현되기를 기대합니다.
아울러 2차 북미 정상회담이 눈앞으로 다가오며 평화의 물줄기가 더욱 거세지고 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 대통령은 정상회담의 시기를 11월 6일 중간선거 이후라고 밝혔고 장소 또한 서너 곳을 검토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특히 장소로는 트럼프 대통령의 별장인 마라라고 리조트가 언급되고 있습니다. 그간 북미 정상이 친밀감을 표현한 만큼 회담도 별탈 없이 진행되기를 바랍니다. 한반도를 둘러싼 숨가쁜 외교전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평화로 가는 길목에서 문재인 대통령의 역할이 더욱 중요한 때입니다. 우리 정부가 더 중심을 잡고 평화를 견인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정의당 역시 평화정당으로서 소임을 다할 것입니다. 마지막 브리핑으로 권성동 염동열 의원 강원랜드 수사 외압 무혐의 관련돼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서울중앙지검이 강원랜드 채용비리 수사에 외압을 행사했다는 의혹을 받았던 자유한국당 권성동 염동열 의원과 검찰 고위 간부들을 무혐의 처분했다고 밝혔습니다. 그 누구도 납득할 수 없는 처분입니다. 무려 채용 인원 중 95%에 달하는 인원이 무더기로 부정 채용되었던 강원랜드 채용비리 사건에 현직 의원들이 얽혀 있다는 사실은 국민들에게 커다란 충격과 상실감을 안겨줬습니다. 하지만 이들의 파렴치한 범죄 행위를 거기에 그치지 않고 권력을 남용해 수사에 대한 외압까지 벌였습니다. 그럼에도 지난번 법원은 권성동 의원에 대한 구속영장 기각부터 이번 무혐의 처분에 이르기까지 권력자들에 대한 법의 편파적인 잣대가 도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공정해야 할 법의 잣대를 가장 공정해야 할 기관에서 편파적으로 이용하며 법치주의 근간을 훼손하고 있는 것입니다. 강원랜드 사건이 두 의원에 이어 검찰 수뇌부까지 깊이 개입된 대형 권력형 비리 문제임을 용기 내 폭로했던 안미안 검사의 현재 심정이 어떨지 헤아리기조차 어렵습니다. 눈 가리고 아웅하듯 면죄부만 쥐어주면 죄를 깨끗이 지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라면 이는 오만에 불과합니다. 검찰은 더 이상 국민 모두가 눈을 부릅뜨고 지켜보고 있다는 사실을 간과하지 않길 바랍니다. 예, 오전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좋은 오후 되십시오.